길을 잃었다. 그렇대요. 컨텐츠가 없네. 망게임이네. 어, 뭐야. 어휴. 미라이돈 투명 됐, 됐, 됐어. 오성 망나뇽. 근데 얘 페어리라서 드래곤 타입인 미라이동으로 도전하기 좀 쫄리는데요. 되려나 이게. 하지만 내겐 포켓몬이 미라이동밖에 없다. 레이드용 포켓몬이 미라이동밖에 없어. 버스를 받아야 돼. 이거 못 깨겠는데. 애들이 너무 약해. 막 죽기나 하고 말이야. 끝났다. 이거 재도전할 수 있, 있던가? 재도전 가능이네요. 좀 괜찮은 사람이 와야 할 텐데 말이야. 막 죽고 그러면 곤란해. 한 번이라도 죽으면 되게 위태로워지거든요. 한 명이라도 죽으면. 다행히 그 망나뇽이 타입만 페어리고 페어리 타입 기술은 안 배우고 있는 것 같거든요. 드래곤 타입 기술은 배우고 있네. 근데 문제가 드래곤이니까 망나뇽 자체가. 두드리짱 저거 좋은가? 레이드에서 안 좋을 것 같은데. 두드리짱 이로치네. 자포코일이 잘하네. 강철 타입이라서. 생각해보니 두드리짱도 강철 타입이긴 하구나. 강철 페어리였나 타입이? 뭐 잘 들고 왔네요. 특성 캡슐. 나는 특성 캡슐 같은 거 별로 필요 없는데. 나는 말이야 비전 스파이스가 필요하다고. 영 맛이 없네요. 오성 레이드 계속 돌고 있는데 맛이 없어. 이렇게 맛이 없어도 되나? 아, 대가리가 없어. 안 잡았던 신용 여기 있네요. 민용, 신용, 망나뇽 다 잡았다. 얘 분노의 주먹 이십 번 썼구나. 이십 번 쓰고 레벨업하면 진화해요. 저승가숭.
매깅이 야생으로 나오기도 하는구나. 매깅을 안 잡았는데 매깅이 미꾸리 진화죠. 미꾸리가 그냥 레벨 삼십이 되면 매깅이 되는구나. 그냥 단순히 레벨 진화였군. 매깅 다음은 미끄래곤을 얻어야 되는데 미끄래곤은 서식지 불명이네요. 미끄네이를 진화시키는 방법밖에 없겠네. 이렇게 들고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페리퍼를 잡아야 돼요. 페리퍼가 어디 있을까? 그냥 바닷가에 널려있지 않았나? 안 잡았던 놈 발견. 얘도 그냥 나오네. 네오라이트였나 이름이? 어, 네오라이트 맞구만. 아니, 잘못 썼어. 그게 아니야. 그 귀한 보일인데. 근데 잡혀주네. 근데 좀 아깝다. 뭐 괜찮아요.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저 치갈기 내가 야생으로 나오는 거 봤었는데 잡으려고 했는데 사라졌어요. 나만의 뮤를 동료로 만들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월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이상한 소포에서 암호를 입력하고 환사를 포켓몬 뮤를 동료로 만들자. 이번에 동료로 만들 수 있는 뮤는 테라스탈 타입과 성격, 배우고 있는 기술들 일부 등이 받는 트레이너마다 다릅니다. 그거 보니 이런 게 있었어요. 그 포켓몬 프레젠트였나? 예, 포켓몬 프레젠, 프레젠트요. 저번 포켓몬 프레젠트 때 예, 이거 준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제가 예, 까먹었어요. 그래도 아직 다행히 기간은 안 지났네요. 넉넉해요. 받읍시다. 그리고 그 핫삼하고 해피너스 나오는 그 금색 테라레이드는 이거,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였어요. 핫삼, 삼삼들의 해피너스, 삼삼들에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이 이벤트 테라레이드 배틀이었습니다. 한번 받아볼까요? 암호는 이겁니다. 그 포켓몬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비번이 뭔지는 받는 비번이 오를 못 쳐가지고 유월에 U 쓸 때 영을 썼어요.
응, 뮤. 뮤는 처음 가져보는 것 같다. 그 포켓몬 본가에서요. 그러니까 이 뮤를 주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주는 거죠. 습격 최강의 뮤츠. 뮤하고 뮤츠 싸움 붙이려고. 여기 최강의 뮤츠 테라레이드 배틀의 환상의 포켓몬 뮤로 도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랍니다. 뭔 일이 일어난대요? 뮤가 테라레이드 배틀에 좋은가? 음... 음... 나 뮤 얻지 않았나? 뮤가 도감에 없는 포켓몬에서 찾을 수가 없나? 검색이 안 되나? 뮤 어디 갔어? 전에 받았던 일영치 오롱털은 여기 있는데 일호치 오롱털. 그 빛의 점토를 지니고 있네요. 이, 이제 보니까. 뺐을까? 뺐고, 그럼 뮤도 이 근처에 있다는 건데. 뮤가, 아, 여기 있다. 오 레벨이네. 뮤는 근데 이상한 소포로 받았는데 볼이 저, 저게 아니네요. 이 오롱털처럼. 이 조로아크 받았을 때도 볼이 저건데, 저 빨간색 볼. 이건 뮤는 일반 볼이네. 이러면 닉네임 바꿀 수 있나? 못 바꾸는 것 같아요. 이상한 소포로 받은 건 못 바꾸네 역시. 볼이 이래도 닉네임을 못 바꿔. 요 아래쪽에 닉네임 뮤로 바, 뮤 페이지로 바꾸니까 이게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 닉네임 바꾸는 저게 X가 조작이 없어져요. 뮤를 좀 키워놔야 될 것 같은데 삼 브이구나. 삼 브이예요. 에이치피 최고, 공격 최고, 방어 최고. 성격은 덜렁이. 특공이 오르고 특방이 떨어지는데 테라피스, 테라스탈 타입은 드래곤이고, 그래서 기술도 뭐 드래곤 타입 기술을 배우고 있는 것 같고, 뮤같이 도감에 없어가지고 이름으로 찾을 수가 없는 포켓몬들 찾으라고 이 마크가, 마커가 있는 것 같은데요. 마커 기능이 동그라미 파란색 하나로 해놓지 뭐.
뮤. 뭐 그건 그거고요. 페리퍼를 잡아야 되는데 페리퍼가 어디서 나오나 좀 확인을 해봐야겠어. 해피너스 테라레이드 배틀이구만. 못 참겠다. 요 이벤트 테라레이드 배틀이 사람이 잘 차는 것 같아요. 이게 좋은가? 난 잘 모르겠던데. 비전 스파이스도 안 나오고. 비전 스파이스 나오긴 하는 건가? 그냥 내가 운이 없어서 못 얻나? 지금까지 비전 스파이스를 딱 하나밖에 못 얻었어요. 그거마저도 짭짤이었나? 달콤을 얻어야 되는데. 오, 겁나 센데. 저 곰탱이가 배북 딜러군요. 저것도 좋은가? 딜러로. 해피너스가 경험 사탕이랑 테라피스를 잘 준다고 들었어요. 확실히 테라피스 그 불, 물, 풀 말고도 다른 타입도 주긴 주네. 테라피스를. 테라피스를 줘서 인기가 많은가. 경험 사탕도 주기도 주고 경험 사탕도 많이 주고. 낮에는 바다 위를 난다. 바다에 서식한다. 북쪽에 다 있네요. 여기가 북쪽인데. 내가 있는 데가 딱 거긴데요. 근데 안 보이는데. 출현율이 낮은가? 앙코르, 세기술머신, 뭐 아무튼 좋고. 저 전기새 진화형은 많이 보이는데 찾았다. 잘 안 나오네 이놈. 이브이를 전혀 그 보지도 못했어요. 이브이를 잡아야 돼요 지금. 여기 마을 주변에 서식한다는데 자주 보기 힘들고, 이브이가 이 느낌상 샌드위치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샌드위치를 먹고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전히 서식지 보는 게 아주 개같긴 한데 참프루 마을 근처에 나온다는 것 같거든요. 이거 먹으면 되겠구만. 하이퍼 카레라이스 스타일 샌드위치. 만들 때마다 저 재료 담긴 저 그릇이 자꾸 식탁보를 식탁보가 뚫고 나오는 게 불편하군요. 보기 안 좋아. 왜 저렇게, 왜 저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
잘 만들어졌네요. 전혀 카레라이스는 아닌 것 같지만 아무튼 카레라이스. 자, 나와야겠지. 어, 나오네. 잘 나오네, 이브이. 이게 근본 우- 울음소리지. 그 소드 실드 때는 막 이브이 거렸었는데. 이브이 퀵볼을 씹어. 미진아체 주제. 저 울음소리가 더 나아요. 이브이 거리는 것보다는. 불규칙한 유전자를 가졌다. 이브이를 좀 여러 마리 잡아야 되지 않겠어요? 한 최소 세 마리는 잡아야겠는데. 이브이 진화체까지 만들 거 생각하면은. 되었다. 네 마리 정도면 충분하겠지. 안 충분할지도. 샤미드 서식지 되게 넓네. 원래 이브이 진화체들은 야생에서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는 이브이 진화체들이 야생에서 다 나옵니다. 그리요. 이브이는 네 마리나 잡았으니까 이브이 진화체들은 굳이 잡을 필요 없을 것 같고 이브이를 진화시키면 되겠죠. 이제 뭘 잡으면 되려나? 노멀 샌드위치 먹었으니까 노멀 타입으로 잡고 싶은데. 뭐야, 나 바닥 트리오 안 잡았었냐? 바닥 트리오도 야생으로 봤었는데 방금. 이런 맨돌핀. 맨돌핀도 슬슬 그 사람 구해야 되는데. 이번 녹화 구, 끝나면 구하죠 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타입이 안 보여. 안 잡은 포켓몬 중에. 예, 확실히 없어요, 노멀 타입은. 아쉽게 됐구만. 노멀 타입이 없어. 안 잡은 것 중에. 그럼 나갔다 와야겠네요. 샌드위치 효과 없애야 돼. 그럼 치갈기나 잡으러 갈까? 이거 안 찾았던 십경인 같은데 조용한 비치. 왜 하필 조용한 비치일까? 그냥 조용한 해변이라고 하면 안 되나? 굳이 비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포켓몬 센터와 너무 가까워서 그리 큰 쓸모는 없는 것 같은데 공중날개 포인트로는. 찾았구만.
음. 발견을 못, 발견 자체를 못했던 애. 더 시마사리 진화전. 시마사리. 해변에만 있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는 막 바다에도 헤엄을 치고 있네요. 찾았다. 아까 보기만 하고 잡진 않았던 바닥 트리오. 뭐, 뭐야. 숨었어. 이놈 하는 행동이 진화전이랑 똑같군요. 시야 밖에서 천천히 들어가야 돼. 뭐야 이거. 됐잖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분볼 그냥 진화시키는 게 나을라나. 안 잡았는데. 참프로 마을 주변에 서식하고 자주 보기 힘들고 금방 폭발한다. 윈디도 진화시키는 게 나을라나. 파비코린 내가 야생으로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안 잡았네요. 어, 여기 있네. 흔하게 나오는데 이거 안 잡고 있었어. 음. 지금 또 잡아야 되는 게 화강돌하고 어둠 대신 이놈들인데, 어둠 대신은 밤에 활동한다. 마을 주변에 서식한다. 지금 밤이 아닌데. 화강돌은 서식지 불명이거든요. 화강돌 잡, 잡는 방법이 있을 텐데 특정한. 검색해봐야겠어요. 서식지 불명이라는데 그 나페산 폐허에 뜬다는데요. 그럼 왜 서식지가 불명이야? 이 누구 놀리는 건가? 스칼렛 바이올렛 둘 다 뜨는 건가? 둘 다 뜨는 게 아니라면 그거 교환에 있었겠죠. 여기 대놓고 있네. 화강돌. 도감이 사람을 기만하고 있어. 나오잖아. 아주 잘 나오는구만. 근데 이놈 칼등치기를 못 쓰네. 생각해보니까 고스트 타입이라서. 퀵볼에 잡혀라.
그렇지. 백팔 개의 영혼으로 되어 있대요. 지금 이제 또 해야 할 게 블래키를 좀 더 잡을 거예요. 블래키. 인터넷 글들을 좀 봤는데 결정했어요. 블래키 밤에 활동한다. 좀처럼 보기 힘들다. 어둠 대신이랑 똑같구만. 지금 밤이냐? 아직 밝은데. 밤 될 때까지 언제까지 기다려? 밤 될 때까지 테라레이드나 좀 돌까? 블래키를 다섯 마리 잡을 거예요. 다섯 마리 잡아서 여섯 마리 꽉꽉 채워가지고 노력 시작을 한다. 일단 블래키가 보니까 기술 배치를 되게 다양하게 쓰더라고요, 서포터로. 그래서 여러 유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여섯 마리 꽉꽉 채우겠습니다. 뭐 이것은 육성이다. 이거 이길 수 있나? 육성인데? 육성부터는 서포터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안 오네. 둘이 해야 되나? 왔다. 네, 이때까지 테라레이드를 여러 판 해봤지만 서포터 들어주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만났어요. 이게 말이 되나? 응. 그래도 육성까진 사 딜러 해도 잡을 수 있네. 육성을 잡았으면은 그걸 줘야지. 그거요. 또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비전 스파이스. 그거 줘야지. 왜 안 줘? 에이, 이상한 것만 줘요. 실망이구만. 육성이라서 기대했는데 육성도 별거 없어요. 보상이 별게 없어. 지니어 봤지? 내가 잡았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만 엘 리그 포인트를 준 건가?
네. 그러던가 말든가. 날이 저물고 있군. 내가 원했던 모습이야. 일단 어둠 대신부터 잡고 날이 저물면은 블래키를 잡을까? 뭐야 이거? 경단진주? 비싸게 팔린다고? 뭐야 이거 검은 거 아니냐? 검은 결정인데. 아닌가? 그냥 타입이 악타입이라서 그런가? 검은색 결정이랑 다른 건가 저거? 약한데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밤 됐다. 밤 됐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이제 이 어둠 대신만 잡으면은 나머진 다 진화체만 남은 걸로 알거든요. 저기가 어디야? 마을 주변에 서식한다. 밤에 활동한다. 보울마을 근처에 사나? 어둠 대신 어 나오는 것 같네요. 저기 있네. 안 꺼지나? 이 못생긴 새대가리가. 조파워 악 이 레벨이 있긴 한데 뭐 이리 많이 들어가냐 재료가. 빵 안 덮을래. 재료가 너무 많아. 빵을 왜 덮어? 괜히 빵 덮었다가 재료가 그 빠질 우려가 있으니까 빵 안 덮어도 되는 걸로 알거든요. 안 덮어도 효과에는 변함이 없을 텐데. 그렇죠? 변함 없는 것 같은데. 조파워 이 레벨 제대로 적용됐고 블래키 잡으러 간다. 뭐야, 다크펫 또 그냥 나오네? 블래키 잡으러 왔었는데. 어둠 대신 진화형일 겁니다, 저게. 특성을 복사를 하는 기술이라.
블래키가 안 나와요. 그냥 이브이 잡아서 진화시키는 게 더 빠르겠다. 그냥 그렇게 해야겠는데요. 이브이를 진화시키는 게 낫겠구만.